12월 25일 예수는 나의 구원자 임마누엘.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성탄절에 우리는 단순한 세상의 기쁨이 아닌 진정한 구원의 기쁨을 소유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의 수렁에서 우리를 끌어올리시고 반석 위에 세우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이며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의 감격의 근원이 되어야 합니다. 인간은 스스로 선과 악을 판단하려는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이 죄의 상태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고 십자가를 통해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 새 생명은 단순한 고침이 아니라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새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은 구원으로 끝나지 않고 임마누엘, 곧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끝까지 함께 하시며 그분의 인도하심 속에서 우리는 참된 평안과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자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모세와 야곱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임마누엘로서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성탄절, 우리는 이 구원의 기쁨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감격으로 예배 드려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구원의 기쁨과 임마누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어떤 환경에서도 감사하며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동방박사 세 사람이.